배우 이정하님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자, 정말 우리 팬 여러분들 오늘 경기장 많이 찾아주셨는데요. 우리 인사와 함께 랜더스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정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일단 시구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선수분들 안 다치고 멋있는 경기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오늘 꼭 승리 요정 되고 싶습니다. 랜더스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랜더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시구를 위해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기분 좋은 매력으로 또 인사 함께 해주셨고요. 오늘 승리 용정이, 요정이 되고 싶다고 이야기하신 만큼 멋진 시구와 함께 경기 전 승리 분위기 함께 만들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원가도 직접 요청을 해주셨고요. 랜더스 찐팬이십니다. 자, 그럼 어, 마운드에서 과연 자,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긴장 푸시고 편하게 갑니다. 와인드업. 오, 좋아요. 야, 그래도 굉장히 구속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멋진 시구 함께 해주셨고요. 우리 김인식 선수에게 공 전달 받으셨고, 다시 한번 정말 랜더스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팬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자, 멋진 시구와 함께 오늘 경기 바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많이 찾아주신